이제 목연판을 파는 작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출력한 도안을 목재에 붙이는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전에는 먹지를 대서 복사하는 방법을 사용했지만 요즘은 3M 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풀은 강도가 세기 때문에 적당히 양을 조절해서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종이를 제거할 때 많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종이를 붙인 다음에 이제 칼로 조각을 파보겠습니다. 조각칼은 이와 같이 많은 조각칼들이 있지만은 서각하는 데는 몇 가지의 칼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저는 현재 90도 각도를 이용한 음양각 조각을 하는 방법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작업하고 있는 과정이 90도 각도를 이용한 음양각 조각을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조각을 할 때는 나무 결을 이용해서 칼을 사용해야만이 칼이 조금 더 매끄럽게 반듯하게 칼 작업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계속.